Central now arriving on track two. Woodside and Grand Central now arriving on track two.
와우, 비가 존나 빨립니다. 미치겠어요. 와, 어지간하면 기빨리는 타입 아닌데 진짜 기빨림. 이렇게 보라고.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집 가고 싶어. 아, 진짜 집 가고 싶다. 내가 왜 여기 있지? 진짜 집 가고 싶어요. 시차 적응 망한 사람. 아, 너무 배고파. 아침밥. 지금 이거 김이랑 이렇게 두 개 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It's not bad. No, that's okay. They got dog watches.
도착. 크로아상 맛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지피티가 추천해줬는데 얼마나 맛있을지 가보겠습니다. 어, 저기다. 요런 안 보인다.
너무 더워. 날씨 진짜 미쳤어. 저는 무료 페리를 타러 갈 거예요. 왜냐면 이미 오억을 썼기 때문에 투어할 때는 돈을 안 쓰기로, 최대한 덜 쓰기로 했는데 쉽지 않아. 어디로 가야 돼?
Alone? Yeah. What do you mean the whole thing? And also the challenge has been like in the D tier category of assignments. Like, I like the professor, but all of the assignments have just been in D tier.
지금 이제 숙소로 들어왔고 짐을 챙겨서 이제 뉴욕으로 넘어갈 거예요. 화이팅! 티켓을 샀습니다. 캠핑하러 갑시다. 음. 눈물 나. 과일 먹고 싶었어. 물이랑 요거트랑 과일이랑 머핀이랑 샌드위치 잔뜩 사가지고 지금 숙소로 돌아가고 있어요. 맛있겠다.
진짜 도시 같아. <laughs>
우리 왜 그러지? 우리 서울 서울 사람은 아니야. 너네들 서울인데 도시 사람인데.
맞아. <laughs> 우리 너무 며칠 동안 시골쥐가 돼 있었어. 갑자기 <laughs> 찾아온 딱 많은 토스트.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짱. 아니, 이 미친 동네는 열려있는 개방 화장실이 없어요. 지금 옷에다가 음료수 쏟아서 완전 지금 그 달큰한 향이 여기서 계속 올라오는데 좀 씻으려고 화장실을 찾고 있는데 화장실이 그 어디에도 없어요. 슬퍼. 그냥 끈적한 사람이 되기로 했습니다. 여기가 내일 공연할 공연장이에요. 진짜 이 동네 다시는 오고 싶지 않은 그런 무서운 동네입니다.
공연 보러 가고 있어요. 진짜 추워.
미국 스탠딩 장점, 햄버거랑 감튀도 먹을 수 있음.
모아를 지키는 스파이더맨이 또 되어주겠습니다, 제가.
I'll become a Spider-Man who protects Moa.
네, 침 많이 채우세요? 침 많이 채우세요?
Did my spit get on you?
Thank you so much. Love you. See you soon. Together, together. 언제 왔어? 뭐.
짠! 이틀차 목걸이 받고, 아, 이제 숙소 가서 옷 갈아입고 씻고 공연 보러 다시 와야 돼요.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시간 남아가지고 후딱 씻고 밥 먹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안녕.
Thank you so much.
You're under arrest. Not because you did anything wrong, but because you stole my heart.
But because you've stolen my heart.
You're gonna love this one.
Please show your wristbands visible and also please line in a single line, please. Thank you.
어, 친구야.
그러니까. 어, 진짜? 어, 친구야?
우리 친구야. 어.
진짜?
응.
너무 보기 좋은데? 아, 좋은 누나들끼리 모였네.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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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it was it was a lot it was a lot better looking. It was better looking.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지금은 새벽 두 시고요. 이제 짐을 싸야 돼요. 내일 아침 아홉 시 반에 친구의 친구가 차로 공항에 데려다 준다 그래서 일단은 씻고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래도 약간 좀 정들었어. 오늘의 아침. 베이컨 샌드위치. 집에 갑니다.